어? 하이큐인데? 아니 실골 구간인데 골드큐 약간 하이큐 잡혔네? 나만 은색이잖아 이거. 사실 카이날 스타트 하고 싶은데 이왕이면 leash 해준다는데 leash 받죠. 뭐 leash 받아서 나쁠 게 뭐야. 내가 뭐 bottom 알바노? bottom 라인전 자기들이 알아서 하죠. 전 I don't care 모드로 하겠습니다. 여유있게 집단 사냥을 해줍니다. 빠른 jungling의 포인트는 집단 사냥이죠. <clears throat> 이게 나의 영합이다. 내 영합을 견디지 못했어 애들이. 자, 일단 크린 깔끔하게 일 승 챙겼고요. 개쓰레기죠. 누가 정글인지도 모르겠다 쟤네. <laughs> 너네 누가 정글이냐? 뭐 아크샨 정글이냐? 워낙 조합의 자유도가 높아서 어, 아크샨 정글이지. 근데 나미 스펠이 왜, 왜 저래? 나미 닉네임도 왜 저래? 문제 있어? 아이 쓰레기들아, 좀 제대로 게임 좀 하자. 벌써 시작한 지 오 분도 안 돼서 이 승 챙기는 거 아니야? <laughs> 또 이기는 건가? 아, 근데 나 어쨌든 출국 전에 최대한 억지 유튜브각 좀 뽑아놓고 가야 돼. <laughs> 아니 참고로 아까 거 케인 같은 거는 그냥 갖다 붙이는 용도로 쓰는 거지. 이 게임이 메인, 그 케인을 붙이는 정도. 그런 식으로 보통 이제 계획을 짤 것 같아요. 이게 메인이야 내가 볼 때. 이 게임을 살리고 메인으로 케인은 그냥 조금 갖다 붙이는 정도. 아이 쓰레기들. 아 쓰레기들아, 다시 하게 하지 마. 버프된 람머스 좀 굴러보자. 구르기도 전에 끝나겠냐? 아, 아 뭐가 문제야 진짜. <laughs> 뭐가 문제냐고. 어? 뭐가 그렇게 불만이었어 나미야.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. 차이! 방방 어때? 아, 파죽지세 이연승. 아! 이게 나야. 쓰레기. 아, 쌌지만 또 싼다. This is me. 또 녹음기 한번 돌리겠습니다. 출국 전 마지막 내 요네의 모든 깨달음을 이 게임에 남기고 간다. 모든 걸 쏟아붓고 간다. 렛츠 댄스. 아, 아칼리 점화. 아칼리 점화 인지해. 이 점화를 까먹지 마. 이 점화, 이걸 까먹지 마. 아, 이 쓰레기들아. 도대체 왜 이런 식으로 심리전을 걸고 뭐 첫 라인 swap을 하고 첫 자빠졌냐.
이 녀석들 체계적으로 함정을 팠습니다. 저한테. 나의 룬을 엇갈리게 한 함정을 팠어. 이 녀석들 보통 내기가 아니야. 보통 내기가 아니야. 함정을 팠어. 함정을. 갱 부탁해. 부탁해. 날 키워. 내 value를 키우라고. 내 value를. 내 value를 키워보라고. 날 믿어보라고. 날 좀 풀어줘. 내 value를 믿으라고. 그지 같은 게임 난 스스로 푼다. 이 게임 나 혼자 풀어. 그게 나야. 난 게임을 그렇게 배웠어. 그게 나의 길이고 그게 나의 고독한 검술이야. The Last Dance. 에옥스. 출국 전 내 깨달음을 남기고 간다. 룬을 잘못 들고 상대가 점화를 들고 그딴 건 하나의 과정일 뿐이야. 넌 나의 발판이 되어라. 나의 풍으로 바뀌어라. 맛있다. The Last Dance. 날 잡고 싶지. 하지만 모래처럼 빠져나가지 네 손아귀에서. This is 유체이탈 검법. 사람들이 지금 왜 이렐리아를 섭외했다고 생각하는 줄 알아요? 내가 정답을 알려줘. 게임은 상대적이니까. 그렇게 느낄 수 있겠지. 여러분이 내 앞에 있으면 다를 것 같아? 내 마지막 깨달음을 이 협곡에 남기고 간다라고 난 분명히 얘기했어. 내가 비행기에 몸을 싣기 전에 내 모든 요다, 요네 깨달음의 정수를 남기고 간다라고 난 선언을 했다고. 요네 배우고 싶은 사람 참고하세요. 어떤 디테일들이 있는지. 이 녀석 마이크로 무빙으로 날 피하고 있는데 뭔가? 죽어. 나랑 진검승부 한번 해볼래? 라이즈! 그바이 치워! 한 번은 봐준다. 끼어들지 마. 신성한 싸움. 라이즈 도와줘. 라이즈!
아! 비상! 저 비상! 내 밥에 손대지 마! 같은 팀이라도 용서 없다. 한 번만 봐준다. 껴들지 마, 다음부터. 호랑이는 집단 사냥하지 않는다. 느려. 그런 움직임으로는 파리 한 마리 못 잡는다, 이렐리아. 정신 차려. 이것으로 아까의 빚은 갚았다. 난 벌레다! 널 위해 남겨놨어. 비에고가 있어서 남겨뒀던 것 뿐입니다. 남이 먹던 건 안 먹어. 그게 호랑이야. 귀엽다, 애들. 애들 귀엽다, 노는 게. 귀여워. 귀엽다, 귀여워. 비에고 녀석 나랑 좀 합이 맞을 것 같은데요? Like 알량문추? 저 녀석하고 내가 좀 뭔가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. 움직이는 게. 지금! 언제나 승부는 이런 칼끝. 차이나의 타이밍에 결정된다. 지금! 인피니트 엣지. 너무 무리하지 마. 내가 가기 전까지. 니네끼리 뭐 많이 하려고 하지 마. 마무린 나니까. The last dance, the last man standing, X. 한번 해볼까 우리? 준비됐어 문추?
준비됐어 문추? 턴 넘겨주고 다시 받고. 이게 알약 문추의 시간이지. 비에고가 나랑 좀 합이 맞아 보니까. 쟤도 호랑이과예요. 비에고도 그 생각할걸? 요네 좀 한다. 내가 나설 차례인가? 소 잡는 칼을 써야 돼 여기에? 이따위 전투에? 써줄게 그냥. 그걸 원한다면, 세상이 그걸 원한다면 써야지. 어떡하겠어. 다음. 다음은 난가? 혹시 몰라서 얘기하면 벽을 넘어서 이즈까지 잡으려고 했어. 이건 이해하죠, 여기까지? 다음. 내 먹잇감에 손대지 마, 우리 팀. 같은 팀이라도 죽이고 간다. 내 먹잇감에 손대지 마. 호랑이들은 겸상하지 않아. 같은 팀인 걸 다행으로 여겨. 야! 결국 지금 나, 비에고, 라이즈가 세 명이 피오지 경쟁진이잖아요. 서로를 시기하는 듯한 움직임이라고 해야 되나? 도와주지 않는. 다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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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오지 경합. 아, 요네 vs 비에고. 당신의 선택은? 제가 개벌레요. 정 개벌레입니다. 쓰레기야. 쓰레기. 아!